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뉴스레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시장의 뜨거운 관심사였던 세콘 이천이십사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제이십삼 회 세계보안엑스포는 서른 개국, 사백 개 기업, 천칠백여 부스로 꾸려져 작년보다 더 커진 규모로 찾아왔는데요. 전시 품목인 영상보안 솔루션과 사이버 보안 등 각종 보안 시스템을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saitechnologies 부스는 대표 제품인 편광 카메라와 쓰레기 투기 감시 카메라뿐만 아니라 신형 쓰레기 투기 감시 카메라 및 영상 정보 시스템을 새롭게 선보이는 공간으로 꾸몄는데요. 부스를 방문해주신 많은 분들께 저희 제품을 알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일본, 중국, 미국 특허가 등록된 편광 자동 분석 조절 기술의 해외 업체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주셨는데요. 해외 시장 진출 기회가 마련된 것 같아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달 계약 체결 소식 전해드립니다. 우수조달 계약으로는 대전광역시, 대전광역시 서구, 대전광역시 대덕구에서 계약이 체결되었고, 경상남도 거창군, 전라남도 담양군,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에서 감시카메라 시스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추위가 물러가고 따스한 봄 기운이 다가와 마음을 설레게 하는데요. 소중한 사람들과 나들이 가시면서 행복한 추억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